달리기, 자전거, 수영하며 골전도 이어폰 특가 추천. 와, 이런 게 있다고? 샥즈의 신제품 OpenFit Air T511 오픈형 무선 이어폰을 리뷰해볼까 한다. 이 이어폰은 귀걸이형 디자인으로 착용감이 정말 편안하다고 소문이 나서 직접 사용해보기로 했다. 내장 마이크도 탑재되어 있어 통화 품질도 기대가 되는데 한번 사용해보니 통화 중에도 소리가 정말 선명하다. 방수 기능도 있어서 운동할 때 사용하기 딱 좋고 최대 6시간 사용 가능하니 하루 종일 문제없어. 이거 대박인데? 오늘의 한 줄평, 이거 최고임. 와, 이런 게 있다고? 골전도로 소리를 듣는 브리츠 블루투스 이어폰을 리뷰해볼까 한다. 이 이어폰은 귀에 착용하는 대신 뼈를 통해 소리가 전달된다고 하니 과연 얼마나 신기할지 직접 사용해보기로 해. 블루투스 5.0으로 연결도 빠르고 최대 6시간 동안 사용할 수 있다니 기대가 된다. 아, 그리고 방수 기능도 있어서 운동할 때 사용해도 걱정이 없겠네. 지금 착용하고 음악을 들어보니까 음질도 나쁘지 않고 정말 편안하다. 이거 대박인데? 오늘의 한 줄평, 이거 진짜 혁신적임. 와, 이런 게 있다고? 블루투스 이어폰의 새로운 패러다임, 블라우풍트 Ai ENC 골전도 이어폰을 리뷰해볼까 한다. 이 제품은 골전도형으로 귀를 막지 않고도 소리를 들을 수 있어서 주변 소리와 함께 음악을 즐길 수 있다는 점이 정말 매력적이다. IPX5 방수 등급이라 운동 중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고 최대 8시간 사용 가능하다는 것도 큰 장점. 한번 착용해보고 음악을 들어보니 소음 차단도 잘 되고 음질도 훌륭하다. 이거 대박인데? 오늘의 한 줄평, 이거 꼭 써봐야 함.